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처셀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기분 좋은 소식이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아마 좀 일단 그 정보를 좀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약심위 개최건에 대한 정보가 들어와 있어요, 여러분. 자, 이 부분은 현재 언제 식약처 허가가 나타날지 모르던 조인트스템에 엄청난 확실성을 제공을 하는 거죠. 불확실성이 제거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죠? 자, 이런 부분들이 아마 월요일장에서 네이처셀의 주가 급등에 영향을 좀 주지 않았느냐, 네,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죠? 물론 시장 지수 자체도 밀리면서 네이처셀과 같은 종목이 이제 시장 지수의 독립적인 움직임을 보여주잖아요. 그 성격도 도움이 된다다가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이라면 약심위권이 크게 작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외인들이 무려 16만 주나 대량 매집을 했죠. 그래서 지금 닷새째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도 눈에 띕니다. 자, 이런 부분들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도 한 종목 말씀을 드리니까 꼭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네이처셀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때문에 제가 영상을 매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죠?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궁금한 점들 많이 계실 거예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빠른 정보 빠르게 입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이처셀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약심위가 열리든 안 열리든 사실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약심위를 거치지 않고도 승인 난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조인트스템이 약심위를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여하튼 약심위 건에서 조인트스템 건에 대한 것이 언급이 됐다. 이것은 불확실했던 일정을 앞당기면서 불확실함을 확실함으로 바꿔주는 것이기 때문에 엄청난 모멘텀이 됩니다. 주가 상승에. 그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6월 24일에 세포치료제 품목 허가의 타당성 여부에 대해서 드디어 식약처에서 심의를 하게 되는 그런 건의 재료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주관부서도 명확하게 나와 있죠. 식품의약품 안전평가원의 세포유전자 치료제과, 요게 바로 조인트스템이라고 우리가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건이 등장하면서 결국은 시세가 급등했다, 이렇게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여러분, 이 품목 허가의 타당성 여부를 6월 24일에 개최를 하는데, 개최하고 나서 바로 조인트스템의 허가 여부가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좀 기간은 당연히 걸립니다. 이를테면 대개 3, 4주 정도, 요 정도가 비교적 통상적이지 않느냐, 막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자, 그렇다고 한다면 7월 중순에서 7월 말, 요 정도의 결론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도 됩니다. 네. 요 기간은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미국 FDA의 EAP 승인 여부가 7월 초, 6월 말 7월 초에 결정이 되죠. 그거 나오고 나서 아마 식약처 결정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식약처에서는 미국 FDA 결정을 절대 무시할 수 없다. 그러니까 RMAT, BTD, EAP까지 6월 말 7월 초에 조인트스템이 승인을 받아버리면 7월 중이나 7월 말에 결과가 나오는 한국 식약처에서도 승인을 때려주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제가 그 논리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국 자, 지금 현재는 그와 같은 수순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외인들도 16만 주나 엄청 대량 매집을 했던 거 우리가 분명히 오늘 시장에서 봤고요. 그 부분을 충분히 우리가 목격을 하고 있어요. 공매도 보세요. 공매도 비중도 엄청 줄었네. 대차 뭐 늘지 않고 있고요. 공매 대차는 우리가 지금 쳐다볼 필요도 없죠. 왜냐하면 조인트스템 모멘텀의 몸통이 워낙 좋으니까 꼬리는 우리가 무시해도 되는 거예요. 지금 꼬리 내리고 있잖아요. 꼬리가 꼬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겁니다, 지금 여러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인보사하고 비교해서 인보사보다 더 낫다. 이 사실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예전의 자료를 가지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네, 그런 건들 우리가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article 나온 것들 보면 유럽연합에서 최초 줄기세포 이식치료제 잼셀프라고 있어요. 이걸 시판 허가를 권고했다. 그러니까 유럽에서도 줄기세포에 대한 시판을 허가하기 시작하고 있다는 거. 자, 요거는 상당히 밝은 뉴스예요. 그죠? 그리고 요거는 어디 나왔냐면 한스경제에서 네이처셀의 조인트스템이 이번 달 말, 그러니까 6월 말에 미국 실사용이 가능하다. 네, 이렇게 article을 좀 써줬네요.
우리가 어느 정도 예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이런 article, 긍정적인 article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강경윤 대표 제가 가끔 언급드리죠. 이분이 블로그에서 조인트스템, 미 FDA, RMA, ETD, EAP 승인에 발맞춰서 식약처 승인돼야 된다. 이런 글을 고맙게도 올려줬습니다. 이거 여론에도 상당히 중요한 플러스 요인이 될 거예요. 그리고 글로벌 경제에서 예전에 이 자료, 네, 요거를 다시 한번 리바이벌 해서 오늘 날짜로 다시 얘기를 article을 실었고요. 자, 이 모든 것들이 지금 현재 주가 상승을 안 할 수 없는 모멘텀이 되고 있다 이겁니다. 특히 약심위가 열린다는 거, 네, 이 불확실성이 그 확실성으로 바뀐다는 거, 이 부분에 주목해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정배열 패턴으로 날아가는 거죠. 그죠? 제가 가정했던 모든 건들이 지금 현재 실현될 가능성이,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반가운 일입니다. 네, 여하튼 이 건과 관련해서 빠른 정보나 긴급한 소식 분명히 들어올 거예요. 네, 여러분들에게 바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네이처셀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에 꼭 들어오세요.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중요한 순간이 다가왔죠. 네, 문자 주셔서 같이 베스트 매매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어요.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AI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1,000원에서 5,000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 한 700억에서 한 2천억 정도. 예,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2 내지 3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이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지금 현재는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IPO 건이라든가 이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AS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